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역시 금요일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휴머니젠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아, 아주 기쁜 소식인데요. 코로나 치료제 lenzilumab FDA 임상 삼 상 환자 모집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백이십육 명을 대상으로 목표로 하고 있다고 했는데 지금 휴머니젠 보도 자료에는 오백이십 명이라고 나왔어요. 제 생각에는 오백이십육 명 등록 완료가 됐으니까 공지를 띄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모집 환자 등록이 목표가 달성되었습니다. 국내 식약처 임상이 아니고 미국 FDA 글로벌 임상입니다. 네, 그리고 임상 일 상, 임상 이 상 이런 게 아니고 임상 일 상에서 안정성에 대한 어, 자신 있는 결과를 확보를 했고요. 임상 이 상에서 환자에 대한 치료제로서의 효용성과 효능성을 확인한 후 임상 삼 상에서 어, 최초의 삼백 명 환자를 대상으로 어, 임상을 진행을 하던 중 디에스엠씨 그 임상 주관 업체의 권고로, 주관기관의 권고로 오백십오 명으로 한번 늘려서 해보자 라고 해서 오백이십 명 이상을 환자 등록을 완료했다는 소식입니다. 저희 꿀벌 스토리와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lenzilumab의 일 분기 FDA 긴급 사용 승인을 간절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뉴스 한번 보실게요. 어, 이게 올라온 지 좀 됐나봐요, 시간이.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네요. 저는 이제 메일을 방금 확인하고 이제 어, 떴네? 하고 이제 봤는데 제목만 한번 보실게요. 어, 제약 바이오주에 투자한 사람들은 제일 기다리고 고대, 고대하고 바라는 소식 중 하나입니다. Humagen completes enrollment in phase three study of lenzilumab in hospitalized patients with 코비드 십구. 임상 삼 상 환자 모집을 완료했다라는 소식이에요. 임상 삼 상 환자 모집이 완료되면 어, 이제 topline 데이터가 필요하겠죠. Topline이 이제 최상위 데이터를 얘기해요. 여러 가지 뭐 연구 자료가 단계별로 이렇게 있을 텐데 그 중에 topline 데이터는 최상위 연구 자료를 얘기를 합니다. 또 뭐 몇 주 정도는 걸려요. 당연히 이렇게 임상 결과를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어, 그 다음에는 판, 어, 판매 허가가 나야겠죠. 시판 허가. 그걸 이제 엔디에이 신청이라고 하고, 엔디에이 신청이 나고 그 다음에 음, 거기서 허가가 나, 나오면 이제 제조, 생산, 이렇게 보급, 판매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뭐 그것까지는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 그 단계를 최소한, 최대한 이렇게 줄여서 하기 위해서 미국 국방부와 미국 보건복지부 엔아이에이치 그리고 국립, 아, 국립보건원이죠. 그리고 우리나라 식약처도 그런 것들을, 그런 데 진행되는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공무원 나으리님들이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죠.
자, 봅시다. 어, 일단 이번 기사는 제가 여기에 좀 요약을 해왔습니다. 한국어로 번역을 해왔고요. 뭐 어, 길지 않습니다. 딱 세 줄이, 세 줄이에요. lenzilumab 임상 삼 상 환자 등록 완료. lenzilumab 삼 상 연구 등록이 완료되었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topline 데이터가 발표될 예정이다. 좀 러프하게 잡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월 한 달이 남았고 이월 한 달은 또 짧게 지나갈 것 같고요. 이십팔 일밖에 안 되니까. 그리고 삼월, 삼월 말, 말까지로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일 분기 내에 주요 데이터, topline 데이터가 발표될 예정이다. 오백이십 명 환자였고 목표는 코로나로 입원한 전산소 환자의 인공호흡기 없는 생존을 얘기한다. 듀란트 회장은 삼 상 연구 등록 완료는 lenzilumab 임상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다. 치료제는 백신과 함께 중요한 옵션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삼월에 데이터 발표된다는 예정이 <coughs> 몇몇 분들로서는 조금 망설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휴머니젠은 어, 아직까지는 단 한 번도 뭔가 이렇게 발표되기, 발표나 계획으로 했던 내용을 어긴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아직까지 임상 삼 상 이렇게 환자 모집이 등록 완료되기까지 한 번도 없어요. 예, 작년 칠월, 팔월, 구, 팔월, 구월, 시월에 나왔던, 음, 피알 자료에서도 보면 내년 일 분기 내에 임상 삼 상 완료, 그리고 뭐 이 분기에 출시 완료, 이거를 목표로 한다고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계획을 러프하고 정직하게 잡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제일 궁금한 건 당연히 주가일 겁니다. 주가인데, 음, 텔콘이 그동안 주가를, 주가가 움직임을, 움직이, 움직였던 거를 좀 볼게요. 역사는 반복되고 인간은 실수를 반복한다, 뭐 그런 말도 있긴 하는데, 어, 텔콘이 가장 센세이션하게 시장을 들썩이며 움직였을 때가 이천십칠 년 시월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 그리고 혹은 좀 러프, 러프하게 잡으면 이천십팔 년 사월까지입니다. 십칠 년 시월부터 십팔 년 사월까지예요. 그때 이제 어떤 기사들이 떴냐 한번 보면은 정리된 게 이제 여기, 여기 나옵니다. 텔콘 통신 장비 기업에서 제이의 신라젠으로 변신에 성공하나, 뭐 이런 소식이 있었고, 음, 이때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적자 행진에도 최근 텔콘, 주, 텔콘 주가가 급등한 이유는 최대 주주인 엠마우스가 신약 개발에 성공하면서 텔콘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시월부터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고 십이월 칠일에, 칠월, 십일월 칠일에는 만 칠천이백오십 원으로 장을 마치며 시가총액이 일조 사천억 원에 이르기도 했다. 급락과 급등을 반복했다. 뭐 그런 내용이 있고요. 어, 이제 이때 당시에 이 엠마우스가 개발했던 신약이 어, 엔달이라는 약인데 제가 오늘 낮에도 방송했던 약입니다. 겸상적혈구 질환 치료제고요. 어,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판매 허가를 받았어요. 칠월 달에. 이게 이제 십칠 년 기사죠. 십칠 년 칠월 달에 에프디에이로부터 판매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겸상적혈구 질환을 앓고 있는 소아 환자를 대상으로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받은 최초의 치료제다 라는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게실, 또 이제 게실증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천십팔 년 삼 상을 거쳐서 십구 년 말에 에프디에이로부터 판매 허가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런 기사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신약 개발 이슈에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우리 텔콘입니다. 그리고 임상 삼 상 어, topline 데이터가 데이터가 나올 시기가 되면 또 그 전에 이렇게 급등을 하는 경우를 보여주고 있어요. 예를 들면 어, 십칠 년 십일월에 나온 기사는 아까 그것만 보고, 보고 넘어갈게요. 음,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 왜냐면 이제 그 주가를 오르는 원, 원동력이 이제 이러저러한 뉴스인데 보면은 아까 그 엔다리에 관련된 뉴스예요. 엔다리는 뭐 이십 년 만에 출시하는 에스씨디 신약으로 에프디에이 자문위원회의 승인 권고를 받았다. 소아 환자로는 세계 최초 이러이러하고 뭐 엔다리 생산 거점 확보를 위해 텔콘을 인수했다. 뭐 이런 말도 있고 전 세계 에스씨디 환자는 이러이러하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런 시장 규모나 뭐 그런 그런 뉴스가 계속 뜰 거예요. 임상 삼 상 환자가 등록이 완료됐고 그 다음에 topline 데이터에 대한 뉴스가 이제 한동안은 뜰 거란 얘기죠. 그리고 만약에 topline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나와서 음, 허가, 판매 허가가 났을 경우 이 약의 어떤 시장성 그런 거에 대한 소식이 당분간 나올 거란 얘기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우리 텔콘 주주들이 가장 기다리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바로 오피란제린이죠. 오피란제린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우리 가슴을 아프게 했던 그 <laughs> 날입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 좋은 소식을 우리 회장님께서 들려주셨었죠. 그래서 보면은 미국 임상 삼, 삼 상, 이것도 에프디에이예요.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 결과 발표 일정 안내 해가지고 어, 금일 십이월 이십일 새벽 두 시 십이 분 임상 삼 에이상의 데이터 확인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즉 데이터 락 해제, 데이터 락 하였으며 데이터 락 해제라는 말이 맞을 것 같아요. 맹검 해제되었습니다. 지난 무진, 무지외반증 임상 이상과 마찬가지로 향후 통계 분석 작업 그리고 결과 데이터 확인 및 정리 작업을 거쳐 topline 결과 발표까지 영업일 기준 최소 이, 삼 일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때는 좀 빨리 했었네요. 데이터 락 되고 나서.
음, 아 근데 이때도 기억해보면 임상 삼 상 완료는 좀 빨리 됐었어요. 이때보다 훨씬 빨리 됐었어요. 보면은 지금 이 공지는 십이월 이십일 공지인데 한번 볼게요. 비보존 관련해서 모아놓은 자료에서 보면은 음, 이천십구 년 팔월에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 복부 성형술에 대한 임상이 종료가 되었어요. 십팔 일, 어, 십구 년 팔월에. 그러고 나서 이 공지가 복부 성형술에 대한 결과가 데이터 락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십이월 달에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 개월이 걸렸죠. 어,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휴머니젠의 임상 삼 상 모집이 오늘부로 완료되었잖아요. 일월 이십구일. 그러니까는 오피란제린의 예를 들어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사 개월이 걸렸기 때문에 지금 생각해보면 유월 정도는 돼야 데이터 락이 해제된다는 얘기인데, 맹검 해제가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은 시국이 시국이고 어마어마하게 미국에서도 정부에서 이렇게 정부와 국방부 예산을 수조 원을 들여서 이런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임상 topline 데이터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정도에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니까 한 달 정도의 시간을 달라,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topline 데이터는 그때쯤 나올 것이다. 그러면서 텔콘 주가를 한번 보면은 이천십구 년 주가였죠. 한번 볼게요. 이천십구 년 팔월에 환자 모집이 완료됐다는 소식이 뜨면서 이 주가 보이시죠? 바-, 거의 완전 이때 주주들 딱 감정이입해서 봐보세요. 어마어마하게 힘들었을 겁니다. 엄청난 기간 조정을 했어요. 상습범입니다, 이 새끼. 그래가지고 <laughs> 이렇게 많이 빠지고 있었는데 임상 삼 상이 완료됐다는 뉴스가 뜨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오르기 시작하죠. 오르다가 십이월경에, 십일월, 십이월경에 어, 쭉쭉 이렇게 오르기 시작해요. 뭐 상한가도 가고 뭐 이렇게 이십 퍼센트, 육십, 이십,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오르기도 하고 흔들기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국에는 크리스마스 이브 날 그 좋은 뉴스를 이렇게 띄워주면서 다시 이렇게 개차반이 돼버렸죠. 그러죠? 그렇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lenzilumab 이슈를 타면서 이렇게 쭉쭉 이렇게 오르는 거고, 또다시 이렇게 쭉 이렇게 기간 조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반면 교사로 삼아야겠죠. 예. 어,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은 뭐냐? 임상 삼 상 등록이 완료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은 뭐냐? 음, topline 데이터도 이제 삼월 정도에 나온다고 한 상황이고, 문제는 그 전에 비디 임상도 언제든지 끝날 가능성이 있고요. 그 임상이 끝날 때쯤과 동시에 국방부에서 주관하는 비용 액티브 파이브 Operation Warp Speed에 힘입어서 긴급 사용 승인이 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이 날 수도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도 셀트리온에서 임상 삼 상 데이터를 가져오는 조건을 주, 조건을 달고 조건부 사용 허가도, 허가, 허가도 나고 있죠. 상당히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어, 어떤 기사라고 보여집니다.
임상 이 상도 아니고 임상 삼 상이고요. 국내 식약처나 어디 브라질이나 필리핀, 중국 아니고 에프디에이입니다. 미국 임상입니다. 글로벌 임상입니다. 예전에 어떤 분께서 제가 전 세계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 현황을 비교하면서 lenzilumab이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 있는 치료제 중 하나다 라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댓글로 그런 말을 하셨어요. 크크크 lenzilumab 믿거, 믿거는 이제 믿고 거른다 라는 뜻이죠. 많이 걸러보십시오. 이제 달라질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꿀벌스토리는 lenzilumab의 일 분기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